중국에서는 이 남선 텔레비 내놓고 꽝꽝 보더라고. <laughs> 남선은 가갔다 하고 결심 탁 하니까 마음이 얼마나 가벼운지.
그치. 예. 야.
그렇게 아프던 머리가 다 없어져. 일단 결심을 하니까.
<laughs> 그쵸.
이전 중국말 필요도 필요 없고 중국에 숨어 살 필요도 없고.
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강은정TV의 은정입니다. 예, 오늘도 아버지와 함께 또 나왔는데요. 많은 분들이 부녀 케미가 좋다, 부럽다 이러면서 굉장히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또 부족하지만 방송을 이어갈 텐데요. 아버지, 오늘은 거저 어떤 방송을 하면 좋겠습니까?
응? 아, 오늘은 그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북한을 떠나서 탈출해서 중국에 연길에 있을 때는 내가 대한민국 텔레비전을 보지 않아서 근데 그때 그 텔레비전을 어떤 내용을 보고 탈북을 결심하게 되었는가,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문의를 하더라고.
네. 예. 예. 네네. 아, 댓글을 딱 체크하시는구만요.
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좀 드릴까 해.
<laughs> 예. 아, 예, Q&A 시간입니다. 어떤 내용을 보셨어요?
대홍단읍을 떠나서 4월 달에 두만강을 넘었어.
예.
중국 길림성 화룡시에서 너를 또 돈을 바꿨다고 연길까지 갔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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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연길 가서 야, 이거 속았구나. 딸한테 속고 마누라한테 속고 돈에 속았구나. 내가 속아서 내가 연길까지 왔구나 하는 걸 그때야 알게 됐어.
그렇죠. 제가 중국에서 만나서 아버지 돈 드릴 테니까 그때 돈 받아갖고 가시고 저 마지막으로 얼굴 한 번만 보자고 이렇게 거짓말 쳐가지고 <laughs> 탈북시켰거든요. 엄마랑 짜고.
한 3일 채 되는 날에 야, 내 이제 북한에 못 들어가겠구나.
예.
이제 북한에 다시 들어간 날에는 엄마, 아들, 나 서에서 동시에 없어졌다가 나만 하나 나타나게 되면은 완전히 신문을 받게 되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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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음. 맞아요.
근데 그 신문이라는 게 일반 경찰의 보안소 신문이 아니라 보위부에 끌려가서 이 멋진 고문과의 신문을 받게 된다고야.
음. 맞아. 예. 음. 아이고. 맞아요. 그렇지.
그리고 뭐 죽을지 살지 몰라 그거는.
예.
그래서 죽는다고 해야 돼.
맞아요. 음.
그래서 아, 이전 북한에 못 들어가겠구나.
음.
아, 그때 그 상황이 갑자기 변했는데, 이야, 막 정신 땡땡 하더라고.
음. 네.
야, 이전 이거 카디 북한에도 못 가겠고 남쪽에도 못 가겠고 이전 중국에서 살자.
음.
그렇게 결심해서.
음. 예.
그런데 중국에서 살면은 어디서 살까? 깊은 산속이나 깊은 농촌 뭐 두메 산거리 가서 살 것인가?
음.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?
응? 아니면은 번화한 거리가 형성되니 복잡하고 인구가 많으니 큰 도시에 들어가서 살 것인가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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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노출이 좀 덜할까 싶어서요.
이 두 가지를 생각했는데, 그러다가 아, 도시에 가서 살자.
예. 음. 음.
도시에 가서 살게 되면 시골보다는 내 몸을 숨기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.
예.
응?
그리고 돈을 버는데도 더 유리하고, 도시에 가서 살자.
예. 혼자만 심각해, 지금.
이렇게 내가 결심을 해서.
예. 예.
근데 도시는 어느 도시라는 거 찍질 생각을 못해서 중국의 도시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.
예. 예, 예.
그리고 그 다음에 생각이, 야, 우선 중국에서 살자면은 중국 글은 못 써도 중국 언어 말부터 배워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
음. 아, 그래요.
그래서 열심히 내 중국말을 배우리라.
<gasps> 어.
이렇게 생각하고 텔레비를 보기 시작했어.
예.
대한민국 남선 텔레비.
예.
그 브루크가 텔레비를 켜줘서 중국에서는 이 남선 텔레비 내놓고 꽝꽝 보더라고.
어.
<laughs> 북한에는 숨어서나 뭐야, 대한민국 텔레비 나온 데도 없잖아.
<laughs> 그치, 그냥 CDR로 들어온 드라마나 노래 이런 거 몰래 듣고 보고 하죠.
원래 듣지 텔레비는 보질 못한단 말이야.
예, 예.
근데 중국 땅에서 대한민국 남선 텔레비를 보니까 신기하더라고.
응.
난생 처음 보지 뭐.
그렇지. <laughs>
이야, 이거 남선 텔레비를 다 보고, 한 3, 4일 좀 며칠 지나니까 조금 이해가
응. 응. 처음엔 이해가 아예 안 됐군요.
안 가된대.
예.
근데 내가 기본은 그때 드라마가 뭘 했는가 그러면 풍랑 속으로.
어.
폭풍 속으로지.
폭풍 속이라던가?
맞아?
폭풍 속으로.
<laughs> 엄마가 기억력이 좋네. 응.
폭풍 속으로.
응.
그 텔레비 드라마를 봐서, 그 다음에 또 그 동안민요인가?
응. 음.
어, 맞아. 동안미녀.
그것도 나오고, 북한을 말하면 보도 시간이야.
<laughs> 예. 음.
뉴스, 대한민국 뉴스고, 뉴스 시간에 무조건 꼭꼭 봐서 뉴스를 봤는데 거기서 처음에 뭘 듣겠는가?
네. 예. 음.
전철 11분이 늦었는데, 연착이 됐는데, 출근길에 지장을 줘서 국민들께 죄송하다고 사죄를 하더라고.
음. 예. 음. 예. 음.
야, 이거 아니 도대체 11분 늦은 거 가지고, 아니 이거 국민들, 나 국민들에서 그때는 뭔지 몰랐대.
음. 예.
국민들이 북한을 말하면 인민들이더만이.
그렇죠. 예.
인민들한테 사죄를 한다고 그거야.
음. 음.
그런데 북한원이 기차가 보름 한 달이 늦어도 사과라는 건 하나도 없어.
음. 그쵸.
이거 참 다르다 북한하고 생각이 들어.
음. 예, 예.
그 다음에 관찰을 하기 시작해서,
아, 그냥 본 게 아니고 관찰을 하셨군요. 예.
그 교통 거의 보도를 할 때는 딱 보면 도로에 사선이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쫙 돼 있고, 차선이 쫙 다 있고, 중앙분리대가 다 있고, 그 다음 양옆에는 가로수에 가로등이 가득 찬데 밤에도 개날같이 밝더라고.
음. 음. 예. 음. 예. 음.
하얀 가로등에.
아우, 세상에.
이야, 잘 꾸렸네 도로.
응.
그때는 뭐 중앙분리대라는 걸 모르고, 저거 이 가는 차가 이 짝으로 오지 말고 경계선인 줄만 알아서 뭐 중앙분리되는 것도 모를 때야.
그죠? 예. 예. 예.
이 버스, 트럭, 승용차, 뭐 가지각색 차들이 그 색깔도 여러 색이 쫙 쫙 달리는데, 야, 그 차 보니까 신기하더라고.
<laughs> 아. 예. 예.
이야, 이거 저 남선이 저렇게 차가 많아.
그쵸. 응.
그 북한에서 내가 알던 거하고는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.
그쵸.
그 다음에 아나운서들 이야기다나 방송원들이 그 배경 나오는 거 쫙 보면,
응. 예, 예. 예, 예. 뉴스룸. 음. 소위 말하면 이런 거지.
그때 보니까 그게 남산이,
예. 예.
남산 타워이 거기 쫙 서 있고, 그 뒤로는 서울시 배경의 아파트 건축 건물이 쫙 들어차고, 창가에 밝은 빛들이 쫙 밝은 빛 전기불이 쫙 나오더라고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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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야, 저 남조선 건설 잘했네. 어? 아파트 건설 잘하고, 아, 전기도 많네.
어. 예.
응? 야, 그 다음에는 거리로 사람들 다니는 거 있잖아.
예, 예.
그걸 봐서 또 각양각색으로 남녀로서 할 것 없이 옷을 다 잘 입었더라고.
그쵸. 음. 그쵸.
그리고 그 남선 국민들의 얼굴 표정을 보니까 깨끗하게 맑고 하얗면서, 야, 살이 다 포동포동하고 기름기가 돌고,
음. 음. 맞아요. <laughs> 예.
뭐 새까만 사람은 하나도 없더라고, 북한처럼.
<laughs> 그렇지. 맞아요.
머리카락은 기름기가 잘잘 돌고 반짝반짝 빛나고, 그 다음 신발을 봐서 신발을 보니까 같은 신발 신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더라고.
<laughs> 어. 야, 진짜 관찰을 하셨네, 정말. 예.
그런데 북한에는 같은 옷 입은 사람, 같은 신발을 신는 사람이 100명 중에 30% 내지 40%는 되지 않아.
예. 맞아. 그렇지.
근데
머리에 먼지 뿌 해가지고.
사람들이 완전히 활기차게 활동하더라고.
음. 음. 예.
야, 남서 저거 듣던 거가 다르구나.
아, 그쵸. 뭘.
야, 잘 사느나 남조선이.
음. 예, 예.
그땐 대한민국이라는 거 모를까니.
그치. <laughs> 남조선.
남조선이 잘 사느나. 그런데 그런 걸 쫙 관찰하더니 뉴스 시간에 북한에 대한 실정을 뉴스로 나오더라고.
응. 아, 세상에, 기가 차다.
북한에 놓은 인민들이 먹을 게 없어서 그렇게 고통을 받고 굶어 죽어 나가는데, 그런데 북한 당국은 인민들이 굶어 죽는 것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핵과 미사일을 군사에만 이거 집중한다고 그렇게 뉴스가 나오더라고.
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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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.
그래서 자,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뉴스가 맞더란 말이야.
아, 아,
그때 당시 북한에 있을 때, 북한의 김정일이가 그 북한의 최고 지도부가 인민들이 굶어 죽어 숨 죽고 군사에만 힘쓰는 걸 몰랐대서.
음, 음, 음. 그쵸. 우리 장군님 제일이야. 그냥 이러고 살았지.
그럼 근데 그때는 김정일이가 우선 선군 정치를 할 때야.
네. 그쵸.
나는 북한에서 살아봤으니까 내가 대비해보면 맞는 소리를 한다 그거야.
예. 음. 그렇죠.
야, 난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살았어.
음,
이? 북한에서 교과서에 이수복이 그 조국전쟁 때 이수복 영웅이 그 뭐 가슴으로 화구를 막았다는 거, 그다음에 그 강호영 영웅이 팔이 다 잘렸어도 이 수류탄을 입에다 물고 적진으로 뛰어가서 수류탄을 뿌렸다는 거, 그래서 자기 자폭했다는 거, 그런 걸 교육을 받았다고 뭐야.
음, 음. 예. 음. 맞아요. 예. 음, 음. <laughs> 예, 예. 예. 예.
어직거저 김일성의 사상밖에 모르고.
그렇죠.
<clears throat> 그런데 나는 그때 북한에 살면서 우리 아버지한테, 야, 아버지는 이렇게 영웅적으로 강화형이나 이숙철 영웅처럼 못돼서도 역적질은 하지 말고 살디 뭐 때문에 무슨 나라의 역적질을 해서 우리 어머니 아들 이 두 아들 형제를 이렇게 고생을 시키나, 사랑값에 못 가게 하고 천대를 받으면서 개 돼지도 못하게 개 돼지반도 못하게 살게 하느나.
리스복처럼 못 살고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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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예.
아버지에 대한 원망을 품고 있었단 말이야. 그러면서 나는 우리 위대한 수령 김일성 당이자 김정일 장군님께 충신이 돼서 나 아버지처럼 절대 반역하는 길을 안 하겠다.
어. <laughs> 야, 예, 세상에.
난 이렇게 결심을 했대서. 응?
음,
아니 나 그때 당시 나를 보게 되면은 나로서는 이 사상이 김일성주의로 완전히 머리 꽉 찼다고 봐야 돼 뭐.
음. 그렇지.
그런데 내가 뭐 너만 가재도 오빠도 가재 그리고 난 안 갈래.
어.
왜?
싸우진 않았어요? 부부싸움은 안 했어요, 거기서?
아, 좀 말다툼도 했지. 그러면서 너희는 가라.
응, 응,
너 엄마하고 오빠 보고 그래서 가라.
응, 응, 응,
너희는 가라. 나는 안 가겠다. 응? 남쪽으로 안 가겠다.
응. 아이고.
그래서 어중에서 내가 너 엄마하고 오빠 보내다며 내가 일생을 하려고 같이 살려고 그래서 그 여자를 마련했던 거야.
응, 응.
<laughs> 그래서
여자도 마련합니까? <laughs> 야, 참말로.
<laughs> 그 갑작스럽게 변동된 그 상황 속에서 골머리 얼마나 아픈지 막 터질 것 같아.
그렇죠.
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맞아.
내 앞길을 어떻게 이제 개척해 나가야 되지?
그럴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57년을 쭉 그렇게 산골에서 이렇게 사셨잖아요.
그럼 57년.
그러니까 저희가 세뇌됐던 거랑 아버지 세대가 세뇌된 건 또 달라요. 그러니까 저희 세대를 그래서 장마당 세대라고 하고 우리 아버지 세대는 충성 세대예요. 맹목적인 충성을 한 거죠. 근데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MZ 세대 있잖아요. 북한도 MZ 세대가 있어요. 그게 장마당 세대인데 이 사람들의 충성심과 우리 부모님들의 그 충성심은 완전 거리가 다른 거죠. 그래서 북한이 한 50년 지나면 청년들이 일어날 것 같다는 그런 분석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은 이렇게 많이 막 다 충성심에 대한 그게 다 떨어졌으니까. 왜 당에서 뭐 준 게 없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게 저는 너무 100% 공감이 되는 거죠. 근데 아버지, 엄마는 엄청 한국으로 간다고 그렇게 좋아서 들떠 있었다며요. 아버지는 골머리가 터져 죽을 것 같은데.
그래서 북한 보위부가 육적놈들은 남쪽까지 내려와서 남선까지 내려와서 모가지 따 올려갔는데 대가리만 개주고 올라간대.
응. 응. 아.
<laughs> 대가리를 가지고 가야 인정이 되다나.
응. 네. 거기에 겁을 먹은 거죠.
그래서 겁도 먹고 그래서 안 하려고 결심했대서 뭐 남선에 뭐 깡통 차고 밥 빌어먹고 뭐 구두 닦기 신문팔이 담배 파는 소녀들이 많다고 이런 걸 봐야 안 나와.
네. 야. 예. 예. 그치. 어.
없어 하나도.
어. <laughs>
<laughs> 그 다음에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는데 야, 이게 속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.
아, 우실라고 그래.
아니야, 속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
억울했어. 응.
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남쪽으로 간다 하고 결심을 한 거야.
응. 그쵸.
응?
응.
그때부터 며칠 후에 너한테 전화해와서 일 시시콜콜 다 물어보지 않아서 이것저것 다 많이 아니 내가 안 그렇다는 거.
내가 왔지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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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예, 아버지 이제 가게 되면 엄마랑 아빠랑 가게 되면 고문이랑 하지 않니?
맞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아 그런 거 일체 없다 이러고 남선은 가갔다 하고 결심 탁 하니까 아니 마음이 얼마나 가벼운지.
<laughs> 맞아. 그치. 응. 야.
그렇게 아프던 머리가 다 없어져. 일단 결심을 하니까.
야. <laughs> 그쵸.
이젠 중국말 필요도 필요 없고 중국에 숨어 살 필요도 없고.
저는 진짜 아버지가 끝까지 중국에 와서도 못 오시겠다고 그래서 연락을 일부러 안 했거든요. 안 해서 이제 한국 TV나 뉴스 이런 거 일부러 보다 보면 좀 바뀌겠지 해서 맛있는 거랑 많이 대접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먹혔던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제일 많이 이게 세뇌가 깨고 자유의식에 눈을 뜰 수 있는 게 한국 드라마 이런 거 좋지만 뉴스를 봐야 돼요. 드라마는 그냥 잘 사는구나, 로망. 근데 뉴스는 이 정치적인 것까지 모든 걸 다 깨쳐준단 말이에요. 이제 뉴스가 효과가 빠르죠. 예. 근데 우리 아버지가 전화가 왔어요. 이렇게 밀당하다가 자기 북한 가겠대요. 그래서 도저히 안 되나 했는데 아버지가 개 XX 하면서 속아산 세월이 억울하다고 죽이러 간대요. 그래서 내가 아버지 안 된다고 한국에 와서 잘 사는 게 복수라고 그렇게 말렸던 적이 있어요.
인생이라는 게
음,
참 이상해. 사람이 인생이라는 게 내가 너 엄마한테 속고 너한테 속고 돈에 속아서 그 속한 게 내 인생이 완전히 행복한 인생으로 개변됐어.
음. 천지개벽했지. 맞아. 그니까 저도 봤어요. 댓글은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. 그래서 봤는데 아버지가 중국에서 한국으로 그 어떤 한국 TV를 보고 올 결심을 했다고 했는데 어떤 내용이세요? 하고 쓴 게 그게 의외로 한 몇 명 되시더라고요.
그래.
그래가지고 이 주제를 오늘 지금 방송하게 된 건데 결국에는 우리 아버지의 인생을 바꿔주고 잘 결정하게 해준 게 대한민국의 뉴스였다. 네.
결정적인 뉴스야.
그쵸.
대한민국의 뉴스가 나를 깨워주고 나를 세상으로 알게 해줬어.
응. 응.
첫 시발이 그거야.
<gasps> 예, 마누라에 속고 돈에 속고 막내딸에게 속고 <laughs> 해서 인생이 천지개벽한 우리 아버지 그 중점에 바로 대한민국의 뉴스가 있었다는 사실.
알게 되었는데요.
맞추고.
북한 주민들이 볼 수 있는 대한민국 뉴스가 제작이 되어서 물론 이런 단체들이 있어가지고 다 들여보낸다고 합니다. 그러나 눈과 귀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도 많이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알아야 들고 일어나든지 알아야 뭘 해도 하잖아요. 모르는 사람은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. 북한의 자유민주주의가 들어서는 그날까지 여러분 강은정 TV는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맞추고.
마치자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